자, 오늘의 관전 포인트 한번 짚어주시죠.
케빈 선수가 오늘 득점을 또 연속 득점을 할 수 있냐? 여기 관건이고요. 충분하게 케빈 선수가 K리그에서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요. 오늘 득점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득점 한번 골 넣는 장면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이먼 헤딩으로.
자, 김근철!
자, 그대로 골키퍼 잡아냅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경덕 선수 지금 실패했지만은요. 공격적으로 간다는 자체는 아주 좋은 겁니다.
자, 박민근 케빈 쪽으로 헤딩.
자,
하지만 조금 힘이 없었습니다.
네, 아주 적극적이고요. 경기 자체는 공격 선수들은요, 도전적인으로 볼 처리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
네.
좋은 팀이기 때문에요. 집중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힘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올려줍니다. 그대로 힘없이 골키퍼 김성규 가슴에 그대로 파묻힙니다.
네, 김근철.
자, 원터치 패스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렇죠.
바바가 박민근 쪽 올려줍니다.
자, 크로스 되죠.
케빈 가는 데 있고요. 케빈 그대로!
케빈!
아!
케빈이 인사하듯이요. 아주 허리를 숙여서 고개를 내려서 제대로 했죠. 키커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신영준 선수 같네요.
감사합니다. 오, 다행이에요. 아! 자, 골포스트 맞는, 우리가 지금 한 점을 넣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또, 야, 그쵸. 오늘도 하늘이 또 듣고 있네요. 포스트를 맞고 나왔죠.
자, 아무래도 강원전에서도 골포스트 맞는 장면이 있었는데, 우리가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헤딩으로, 아.
그렇죠. 위기 다음에 찬스입니다. 위기를 한번 당했고요. 지금 또 케빈 선수가 케빈 쪽을 보죠.
자, 케빈 올려줍니다. 케빈 아무도 없거든요.
그렇죠. 슛!
그대로! 아, 논스톱 발리슛.
다이렉트 발리슛이죠. 지경들이 자르네요.
자, 가운데 올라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혼자 빠르게 해야죠. 자, 지경들 한번 해야죠.
페널티 안쪽 그대로 슛하는 건 좋은데요. 자, 이게 바바 케빈 쪽.
가봐!
케빈 그대로 슛. 아,
지경덕 선수 지금 아주 좋은 볼을 살려줬는데요. 본인이 해도 좋았을 텐데요. 아쉽네요. 이호 선수 헤딩 따겠죠. 사이먼 선수 헤딩을 따네. 낙하지점을 사이먼 선수가 잘 찾아줬고요. 이호 선수 헤딩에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되겠죠.
아무래도 태연 그대로 찔러주는 공.
그죠, 지경.
자, 패스 상당히 좋은데요. 슛! 아,
지경덕과
이현우
이현웅 선수의 2대1 패스.
기가 막힙니다.
골키퍼 가랭이 사이로 들어갔는데 굴절돼서 안 들어갔죠. 아쉽네요.
자, 시즌 초반에 대전 시티즌 온데간데 없습니다. 조직적인 플레이 그리고 원터치 패스, 서로 간의 유기적이고 조직적인.
근철 선수 감아차기 능력 있죠.
자, 올려줍니다.
뚝 떨어지네요.
지금 자살골 자책골 될 뻔했죠.
그렇습니다. 또 골포스트 맞았어요. 김동철과 사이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골대가
축구특별시 우리 150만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용희!
자, 끝쪽 바라봤는데요.
아, 이용희죠.
박민근.
아, 박민근 선수. 아, 결정을 해야죠. 빨리 올라가야죠.
자, 오른쪽.
그렇죠.
가슴으로 트래핑. 조금 길었습니다. 뒤쪽. 다시 왼쪽으로. 지경득. 화면 제끼고, 기다려줘!
지경득! 아, 지경득의 오른발 강슛이었네요. 아, 예측 못할 슈팅이었는데요. 위기이기 때문에요. 아, 선수 김근철 선수가 오른발 감아치기 하죠, 지금요. 아, 다행이네요.
어이없이 빠져나가는 공입니다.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만은 지금은 케빈 선수를 믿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대로 슛!
7718님이네요. 지경득 선수 수비를 뚫고 여유롭게 접고 슈팅까지 정경호 선수가 도중 차단을 잘해줬고, 자,
자, 황명규 쪽 길게 찔러주는 공.
네, 아주 꺾어 넣어줘야죠.
황명규 1선까지 침투합니다.
꺾어 넣어줘야죠.
자, 펠트박스 아래쪽 케빈 준비하고 있고요.
아, 바바 선수 파울을 내보내네요. 지경득 선수가 빠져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자, 케빈 선수 스텝이 좀 꼬였습니다.
아, 뒤에서 오늘 완전히 지고 있었죠. 아, 명확하게 파울은 맞습니다. 자,
자, 오른쪽 박민근이죠.
크로스 돼야죠. 케빈.
안타깝습니다. 밀었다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케빈. 전 남자부입니다. 퍼플의 심장은 전국 곳곳에서 지금도 뛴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페널티킥이죠.
페널티킥! 자, 김영범 교체되자마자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자, 이게 노련미거든요.
지경득 선수가 잘 넣어주면서 왼쪽에 돌아서고 할 때 정확한 임팩트로 전남 골네트를 갈려야 됩니다.
자, 케빈! 슛!
아, 아쉽네요. 너무 불안했었는데요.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않았네요.
자, 아쉬워하고 있는 케빈.
그렇죠. 돌아서기 하면 어느 위치선지 강력한 슈팅을 때릴 수 있다는 거.
자, 김영범.
대단한 선수죠. 자, 지금도 직접 때리죠.
어떻게 보면 역습을 한번, 허리를 한번 찔러보려고 했었는데요. 일렁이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찬스죠?
지경득.
자, 올라가죠.
정경호.
가볍게 올라가야죠.
케빈 쪽 바라봅니다.
케빈! 아, 손에 맞는데요. 그러나, 코너킥으로 선언하네요. 아, 케빈 선수. 자, 전남도 한 박자 숨을 돌리고 있고요. 대전 한번 황명규한테 가네요. 자, 아주 살려놨고요. 자, 빠르게 크로스 해야죠.
가슴으로.
아, 올라가야죠.
그렇죠. 한 명 제껴서 케빈 쪽 살짝 찔러주고 괜찮죠? 아, 오프사이드예요.
오프사이드네요.
오프사이드 깃발이 먼저 올라갔습니다.
아, 좀, 네, 없어요. 좀 아쉽네요. 동일 선상이었는데요. 아,
박민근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접근해줘야죠.
가슴으로
아, 지금 실축이었죠.
어이없는 볼인데요.
실축하지 않았다면요. 지금 앞, 아, 지금 이호죠.
코치진이라든지 일심동체가 돼야 됩니다. 자, 사이먼 찔러줍니다. 자, 부탁드리면 정경호 오른쪽 붙어줘야죠. 커버했습니다. 잘 됐어요.
아, 크게 길게 김근철 선수에 연결되면은 굉장히 위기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한 박자 늦었죠.
자, 김동희, 김영범 쪽으로 페널티 반쪽에서 스텝이 조금 꼬였습니다.
아, 네, 김영범 선수 5명을 몰고 다니네요. 아, 대단한 김영범입니다. 아, 지금
이거 안 되는데요.
위기죠. 아, 수비가 빨리 들어오네요.
다행입니다.
아, 김근철 선수 중앙 치고 들어가다, 아, 중거리 슈팅 때렸지만요.
일렬로 서 있는데요. 자, 김영범. 역시 드리블 찔러주는 거! 그대로!
아, 유원우 골키 선방이네요.
야, 땅볼로 깔아준 수비에서 상당히 기가 막혔거든요.
김성규 골키퍼 벽에 무너지지 않도록 벽을 잘 써줘야죠.
왼발로 가보셨습니다만은
아, 실점하네요.
좋아하고 있는 전남 드래곤즈의 서포터즈들, 허무해하고 있는 골키퍼 김성규,
신영준 선수네요.
정해성 감독 품에 안깁니다.
네, 제가 지적했듯이 지금 위기였네요. 아, 정말 아쉽네요. 아, 10분 이상 남았기 때문에요.
네네.
아, 충분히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 임영혁 위원님께서도 말씀했습니다. 분명히 지금은 조심해야 될 때다고. 이게 직감 아닌 직감 뿐 아니라 모든 스포츠가 그렇습니다. 이 집중력이 흐트러지게 된다면은 분명히 바바.
바바! 아, 바바. 파울해서 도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골을 외치고 있는 퍼플크루 올렸습니다. 헤딩! 거리를 백으로 시켰어요. 사이먼 따라가고요. 2호 헤딩으로 그대로 슛 했습니다만은
유진호가 또, 아니, 신영준이네요. 시간을 벌라고요.
너무 앞으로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조금, 몸에 맞죠.
공격, 주된 공격 루트는 측면 공격이군요.
네, 맞춰내려고 하겠죠. 아, 위기네요.
다행입니다. 자, 정해성 감독, 전남 드래곤즈 정해성 감독 잡아주고 있고요. 올립니다. 남궁민호 쪽.
아, 남궁도, 아, 골을 넣어줘야죠, 남궁도요. 아, 충분히 때렸어야죠. 슈팅을 날렸어야 되는데요.
김동희!
아, 지금 시간은 지금 나가고 있고요.
안타까워하고 있는 유상철 감독.
네.
코너킥
아, 경기 종료 휘슬을 울리네요.
남궁도. 자, 좋아하고 있는 전남 드래곤즈의 코치진들. 주먹을 불끈 쥐고 있는 정해성 감독.
네.